출애굽기 두 번째입니다. 안식일 그리고 주의 날. 오늘은 논란이 많은 안식일에 대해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을 보시고 확인하며 지킨다, 지키지 않는다, 옳다, 그르다가 아닌 자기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계신지 아니면 무엇을 지키는 내가 중심에 있는지 찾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로다. 사단은 부지런히 말씀을 비틀어 세상 사람들끼리 서로 옳다고 다투도록 마음을 이용합니다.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주일을 지켜야 한다. 이런 논란이 필요 없음은 성경 말씀을 읽기만 한다면 풀리는 것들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맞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께 기쁨이 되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거나 주일을 지키거나 피차 일반일 것입니다. 요한 1서 3장 4절입니다. 누구든지 죄를 범하는 자는 율법도 범하나니 죄는 율법을 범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이 성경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오직 죄를 짓지 아니한 선한 사람만 온전히 율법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아무도 온전하게 율법을 지켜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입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처럼 우리를 율법 아래 가두신 것을 우리가 무엇 하나 지켰다로 모든 것을 지켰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안식일을 지키는 게 틀린 것일까요? 그럼 주일을 지키는 사람이 틀린 것일까요? 이 부분도 성경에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날을 다른 날보다 귀히 여기고 다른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 사람은 자기 마음에서 완전히 확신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고 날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먹는 자도 주를 위해 먹나니 이는 그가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때문이라. 먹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해 먹지 아니하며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리느니라.
이 말씀이 정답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안식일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 걸었던 유대인 전통 속에 자랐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특정한 날, 특별히 안식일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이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신앙 안에서 결정적이지 않다고 하는 것을 로마서에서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위해서 하루를 내는 것은 중요한데 그것이 꼭 어떤 날을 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이단들은 여기 이것 조금 저기 저것 조금 섞어서 말씀을 비틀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자신의 방식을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보다 사람이 만든 책을 교리로 사용합니다. 무엇이 이단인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자신이 스스로 깨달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가르침 받는 것이 사람이 만든 책인지 성경을 가지고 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많이 섞지 않습니다. 단 1%입니다. 마태 15장 9절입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히브리서 13장 9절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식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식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2절입니다. 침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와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또한 이 구절은 주석을 찾아 읽더라도 이 말씀은 종말 심판에 집착하지 말고 삶 속에서 하나님 고난에 순종하기를 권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종말 심판을 외치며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미혹하여 불안하게 만들어 하나님보다 세상 징조에 더 관심을 두게 합니다. 이 부분 역시 스스로 성경을 통해 하나하나 확인하시고 찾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안식일 지키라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는데 안식일을 안 지키고 주일을 지키십니까? 라고 말을 듣게 된다면 여기에 정확하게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주일을 지키시는 분들은 왜 주일날을 지키는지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식일은 유대인 방식으로 금요일 저녁 6시부터 토요일 저녁 6시까지 안식일이며 그 안식일 동안은 일을 하면 안 됩니다. 물론 겨울이 되면 시간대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사야서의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의 상태처럼 자기가 믿는 대로 갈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으시고 성경을 확인하시며 사람의 말은 참고만 하시고 성령님과 함께 성경을 통해 기도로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의 명령은 크게 두 부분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은 출애굽기에 나오며 또 하나는 신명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네가 수고하고 네 모든 일을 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주 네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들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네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엿새 동안에 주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것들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렇듯 10절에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안식일을 지키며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11절에서 알려주십니다. 그 이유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가 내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 즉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보시기 좋았더라 만족하실 정도로 완전하게 창조하셨기에 일곱째 날 안식하셨습니다. 안식의 그 의미는 여섯째 날까지 만든 것이 완벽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째 날에 쉬신 것입니다. 일곱째 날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곱째 날은 반드시 쉬며 어떤 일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기 위하여 유대의 율법 랍비들이 먼저 일이 무엇인지부터 정의하였습니다. 안식일 날 어떤 음식을 꿀에 찍어 먹는다면, 그리고 바닥이 드러났다면, 그래서 그 바닥을 내가 숟가락으로 긁으면 이건 추수행위로 간주되어 안식일을 어긴 것이 됩니다. 또 내가 농부인데 어제까지 농사 지으며 씨 뿌리고 일했는데 농부 주머니에 어쩌다 보니 남은 씨앗이 호주머니에 3개가 들어 있었다면 그는 씨를 나른 것이 되어 일로 간주가 되어 안식일을 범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씨가 두 개만 있으면 그건 괜찮습니다. 혹시 글 쓰는 것 좋아하십니까? 안식일에 글을 쓰는 것도 한 글자는 허용되지만 두 글자는 쓰게 되면 일로 간주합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탈무드 조례법 안에 있는 조례 조항에 있는 사례들입니다. 어느 사람이 지나가다가 담벼락에 무너져 깔렸다면 그 깔린 사람을 돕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살았는지 죽었는지 확인하여 물어보고 만일 살았으면 돌을 움직일 수 있으나 대답이 없으면 건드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죽은 시체와 접촉하면 자신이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나귀에 짐을 잔뜩 싣고 안식일 직전 마당에 들어오는 순간 6시가 되어 안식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 조항도 실제로 판례로 나와 있습니다. 그 판례에는 기다란 막대기로 나귀가 짐을 메고 있는 매듭을 향해서 딱 한 번만 칠 수 있으며 딱 한 번 쳐서 매듭이 풀어지면 되고 쳤는데도 안 풀어졌다면 나귀는 안식일이 지날 때까지 그대로 짐을 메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율법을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안식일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안식일 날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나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완벽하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하신 창조가 완벽하게 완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명기입니다. 여러분, 법을 잘 아시나요? 저는 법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은 같은 사건에 대해 법이 적용되어야 한다면 신법과 구법이 있다면 신법을 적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맞습니까? 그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일반법과 특별법이 있다면 특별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맺었고 그 다음에 신명기에서 맺었습니다. 그러므로 신명기와 출애굽기를 본다면 출애굽기에서 받은 법이 구법이며 신명기에서 받은 것이 신법입니다. 그럼 신명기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주 네 하나님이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히 구별하라. 엿새 동안은 네가 수고하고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주 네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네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 이것은 너뿐만 아니라 네 남종이나 네 여종도 안식하게 하려 함이니라. 기억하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을 때 네 하나님이 강한 손과 뻗은 팔로 너를 거기서 데리고 나왔나니 그러므로 주 네 하나님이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였느니라. 신명기 5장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즉 일곱째 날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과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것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15절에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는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창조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에서도 동일하게 안식일은 일을 하지 말고 거룩하게 잘 지켜야 되는데 그 이유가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는 15절 너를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데리고 나왔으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을 지키라 하셨다. 그렇다면 신명기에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창조입니까? 구원입니까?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완벽한 창조에 의해 안식일을 지키지만 신명기는 애굽에서 종의 삶에서 건진받은 자유한 자로 지켜야 되는 이유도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유대인의 생각과 정반대의 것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이것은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반역입니다. 하나님은 일 안 하신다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창조했으니까요. 하나님이 더 일하지 않으신다고 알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라는 분이 나타나서 하나님 내 아버지는 아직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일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마태복음에 안식일은 생명을 구하는 날이라며 구덩이에 빠진 양보다 사람이 더 귀하다시며 구원을 위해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다음 날이 안식일입니다. 즉, 죽으시고 안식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패턴이 동일합니다. 하나님도 창조하시고 그 다음 날 안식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도 구원을 위한 사역을 공생애 동안 감당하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바로 그 다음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안식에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안식에서 완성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도 안식에서 완성이 된 것입니까? 그렇다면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완성되었습니까? 부활입니다. 부활하셨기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대속죄일로 설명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레위기 16장에 의하면 대속죄일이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속죄일은 7월 10일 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 한 해의 죄를 용서받는 날입니다. 이 대속죄일 날 7월 10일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하루 3번 들어가며 처음 지성소에 들어갈 때 대제사장이 금향로에 향을 담아서 휘장을 열고 들어가 지성소 안에서 향을 피우게 됩니다. 그 지성소 안에 언약궤와 대제사장이 안 보이게 완전히 연기로 가득 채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약궤 위에 오시기 때문에 직접 대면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언약궤와 대제사장 사이가 뿌여질 때까지 향을 피워 향을 놓고 나옵니다. 두 번째, 대제사장이 자기의 죄를 위해서 수송아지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그 피를 뿌리면 그때 하나님이 보실 때 작년 동안 넌 너무나 내 맘대로 하고 정말 너 나쁜 짓 많이 했다. 너 안 되겠다. 이러신다면 대제사장은 죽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었다는 것은 대제사장의 죄가 용서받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이 살아나온다면 그건 죄를 용서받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때까지 백성들은 아무 관심이 없었으나 대제사장이 살아나온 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한 염소를 잡아 그 염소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에 들어갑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니까 모두 다 회막으로 모여 대제사장이 살아나오기를 기다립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숨을 죽이며 기다리고 있을 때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날 살아나왔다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제사 제도는 분명 하나님께서 모세가 제사 드리는 성막 제사가 그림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개혁하러 오시기 전까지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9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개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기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어떤 분은 십자가에서 구원이 완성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구원이 완성되었다면 아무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늘나라 가셨으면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죄를 용서받지 못한 게 됩니다. 죄가 그냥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부활하셔야지만 우리의 죄가 용서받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의 완성은 십자가가 아니라 부활인 것입니다. 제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 이 말씀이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16장과 함께 보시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됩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여기서 말하는 내어줌은 죽는 것을 의미하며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십니다. 이 말씀 이해되시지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것은 우리의 범죄 때문이고 살아나신 것은 의롭게 되었다라는 선언을 위해서 살아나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패턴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안식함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공생애에서 사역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안식에 들어가심으로 완성이 된 것이 아니라 언제 완성이 됐냐면 부활하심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구원의 완성으로 안식 후 첫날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주일날을 예배의 날로 기념하기 위해 모이는 분들은 부활을 기념하는 날로 예배를 드리시는 것이며 또 안식일을 예배의 날로 기념하시는 분은 창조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옳은가요? 이 창조인 안식일인가요? 구원을 받은 주의 날인가요?
로마서 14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날을 다른 날보다 귀히 여기고 다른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 사람은 자기 마음에서 완전히 확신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고 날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고 모두에게 구원을 다 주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분명 마태복음 7장 23절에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분명 그들은 자칭 믿음이 있고 귀신도 쫓으며 주여 주여 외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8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저희를 허물하여 일렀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으로 새 언약을 세우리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구법을 따랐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 새 언약, 신법을 따릅니다. 주일날 모이는 것은 창조와 관련된 의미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셨는지 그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을 때 그 오순절날이 안식 후 첫날이었으며 그날부터 오순절날 교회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왜 주셨을까요? 성경은 믿는 사람들에게 가이드 같은 역할을 합니다. 구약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법을 아주 상세하게 가르쳐 주심으로 정결과 거룩이, 즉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며 그러한 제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폐지된 것이 아닌 신약에서 제사의 원래의 의미가 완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저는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믿고자 함이 예수 그리스도인지 아니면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하며 논쟁 속에 있을 것인지, 그러나 이거 하나는 분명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내가 믿고 따라가는 것이 하느님의 말씀인 성경인지 옛날 어떤 사람이 성경 내용을 풀었다고 다 안다고 하며 성경 아닌 다른 책인지 분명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명품 가방을 아무리 똑같이 만들어도 그것은 가짜입니다. 순도 100% 금을 24K나 18K가 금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순금이 아닙니다. 섞인 것은 성경이 될 수 없으며 사단은 사람이 원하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주의 말씀을 비틀고 비틀어 또 너만 옳다 저 사람은 틀렸다 하며 이렇게 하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도록 분열과 깨뜨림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게 만들려는 것이 사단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천사도 아들도 모르며 오직 아버지밖에 모른다는 그 마지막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것이 맞다 저것이 틀렸다 날짜를 풀었다 하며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해 결단을 내려 아전이수처럼 코골이로 귀걸이로 말씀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 종말의 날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사람을 미혹하여 불안하게 하는 그 교리는 옳지 못합니다. 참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을 놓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성령님이 끄시는 대로 말씀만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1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또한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먹는 것이나 마시는 것으로 인하여 또 거룩한 날이나 월삭이나 안식일에 관하여 너희를 판단하지 못하게 하라. 그것은 다가올 것들의 그림자이거니와 몸은 그리스도께 속해 있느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로 너희를 속여 너희 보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런 사람은 자기가 보지 아니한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 자기의 육신적 생각으로 말미암아 헛되이 우쭐대며. 히브리서 13장 9절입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교리에 끌려다니지 말라. 은혜로 마음을 굳게 함이 선한 일이요 음식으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에 전념하는 자들에게 음식이 유익을 끼치지 못하였느니라. 디모데 4장 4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선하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구별되었느니라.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십니다. 무엇이든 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독생자를 주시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감사하며 크신 사랑을 찾아 앞으로 나아가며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처럼 우리 모두 이렇게 감사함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혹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만약 성경을 100년씩 몇십 년씩 공부해야 주님을 알 수 있다면 구원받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한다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계신 성령님께 오늘 공손히 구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령님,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제게 말씀을 허락하시어 깨닫게 하여 주소서 라고 구하시면 성경 말씀을 읽으신다면 반드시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말씀을 마칩니다.